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모닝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미중 정상회담을 앞두고 평양을 방문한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이 이틀 동안의 일정을 마치고 돌아갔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비핵화와 한반도 문제에서 중국의 역할을 강조한 시 주석의 방북과 관련해 전과 달리 특별한 언급을 하지 않았습니다. 박형주 기자입니다.
20일 백악관에서 열린 미국과 캐나다 정상회담에서 트럼프 대통령은 중국과 관련된 질문을 받았지만 북중 정상회담에 대해선 따로 거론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시 주석을 만나면 중국이 억류한 대북 사업가 등 캐나다인 2명의 석방을 요청할 것이라고만 말했습니다.
But anything I can do to help Canada, I will be doing.
앞서 트럼프 대통령은 시 주석의 북한 방문이 발표된 다음 날인 18일 시 주석과 전화 통화를 했습니다. 시 주석과 매우 훌륭한 통화를 했다며 다음 주 일본에서 열리는 G20 회담 기간 미중 정상회담 개최를 확인했지만 시 주석의 방북과 관련한 트럼프 대통령의 언급은 전해지지 않았습니다. 미중 정상회담을 앞두고 전격적으로 이루어진 시 주석의 방북에 대해 트럼프 대통령은 며칠째 말을 아끼고 있는 상황인데 과거 북중 정상회담과 관련해 중국 배후론을 제기했던 모습과는 대조적입니다.
But China's having a very, very tough time. And I think that China makes it much more difficult in terms of our relationship with North Korea.
중국 최고 지도자로서는 14년 만에 북한을 방문한 시 주석은 북한의 안보와 발전 문제를 지원하고 한반도 비핵화와 안정에 적극적인 역할을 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미 전직 관리들은 이와 관련해 중국이 비핵화 과정에서 구체적인 역할을 모색하고 있다며 시 주석이 다음 주 트럼프 대통령을 만나 비핵화 협상의 다자체제 등을 제안할 가능성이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적극적인 조치를 취했는데 호응을 얻지 못했다, 인내심을 유지하며 성과를 원한다는 김정은 위원장 발언에 주목했습니다. 그동안 보여준 북한의 주장과 다를 바 없지만 대화 재개 시점이 다가왔다는 분석들이 나왔습니다. VOA 뉴스 박형주입니다.
한편 미국 국무부는 김정은 위원장과 시진핑 주석의 정상회담과 관련해 미국은 중국을 포함한 유엔 안보리 상임이사국들과 함께 최종적이고 완전히 검증된 북한의 비핵화 달성이라는 공동의 목표에 전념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국무부 대변인실 관계자는 20일 시 주석의 평양 방문과 관련한 VOA의 논평 요청에 이같이 밝히면서 미국과 국제사회는 최종적이고 완전히 검증된 비핵화가 무엇을 요하는지, 그리고 이 목표를 향한 의미 있는 진전이 어떤 모습일지에 대해 공통의 이해를 갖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모든 유엔 회원국들은 유엔 안보리 제재 결의들을 이행해야 할 의무가 있고 우리는 모든 나라들이 그렇게 할 것으로 기대한다면서 미국은 유엔의 제재 의무를 모든 나라들이 완전히 이행하도록 세계 각국 정부들과 계속 협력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미 의회 의원들은 한반도 비핵화 문제 해결에 적극적인 역할을 하겠다고 밝힌 시진핑 주석의 발언을 주목했는데요. 그 역할의 의미가 모호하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또 중국이 미북 비핵화 협상을 도우려면 북한의 제재 회피 단속부터 강화해야 한다고 경고했습니다. 이조은 기자입니다.
팀 케인 민주당 상원 의원은 시진핑 주석이 김정은 위원장을 만나 북한의 안보 우려 해결을 돕겠다며 사실상 체제 안전 보장을 약속했지만 오히려 핵무기를 갖고 있는 한 북한의 안전 보장은 담보하기 어렵다고 지적했습니다.
If they go down the path toward denuclearization, they're not going to need a security guarantee. The last thing we want to do is be engaged in military action in North Korea.
공화당의 마르코 루비오 상원 의원은 중국이 미북 비핵화 협상을 돕길 원한다면 대북 제재 이행부터 강화해야 한다고 비판했습니다. 중국은 오히려 북한의 제재 회피를 돕고 있다는 겁니다.
But there is also some growing potential evidence that they've helped, China has helped North Korea evade some international sanctions. So that's of deep concern.
그러면서 시 주석의 이번 방북은 무역 분쟁에 있는 트럼프 대통령에게 북한 문제에서 중국의 중요한 역할을 상기시켜주는 것이라고 풀이했습니다. 상원 외교위 동아태 소위 민주당 간사인 에드워드 마키 의원도 중국의 대북 제재 강화가 아니면 비핵화 협상이 생산적인 결과를 낼 수 있는 방법은 없다면서 중국의 더 건설적인 역할을 촉구했습니다. 공화당의 테드 크루즈 상원 의원 역시 북핵 프로그램을 끝내는데 중국이 생산적인 역할을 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We've long needed China to play a more vigorous role reining in Kim Jong-un. It is not in China's interest to have an unstable regime as their immediate neighbor.
상원 의원들은 북한의 긴장 완화 조치에 유관국들의 호응이 소극적이었다는 김 위원장의 주장도 일축했습니다. 미국은 북한과 두 차례나 정상회담을 열었고 미한 연합군사훈련도 유예했다는 겁니다. VOA 뉴스 이조은입니다.
미국 국무부가 북한을 17년 연속 최악의 인신매매 국가로 지정하며 북한은 자국민을 인신매매해 번 돈을 범죄자금으로 쓴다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국무부는 20일 발표한 2019 인신매매 보고서에서 북한을 최하위인 3등급으로 분류했습니다. 박승혁 기자입니다.
국무부는 인신매매 보고서에 북한을 어린이 노동과 강제 동원 노역, 해외 노동자 착취 등을 일삼는 인신매매 후원국이라고 적시했습니다. 북한은 인신매매 근절을 위한 노력조차 하지 않고 있으며 오히려 정부 관리들이 지속적으로 인신매매를 장려한다는 것입니다. 보고서는 또 인신매매에 의해 체계화된 강제노역은 정치적 압력 수단의 일부이자 경제체제의 기둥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마이크 폼페이오 국무장관은 보고서를 발표하면서 북한은 국민을 강제 노동에 시달리게 하고 있고 그 수익을 범죄 행위에 쓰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In North Korea, the government subjects its own citizens to forced labor, both at home and abroad, and then uses proceeds to fund nefarious activities.
보고서는 특히 중국으로 탈출한 북한 여성들이 인신매매범들에게 노출돼 있다고 밝혔습니다. 탈북 여성, 심지어 소녀들이 중국 내 집창촌에 팔려가거나 강제 결혼을 당하는 등 심각한 피해를 입는다는 것입니다.
외화벌이를 위해 해외에 파견된 9만여 명의 북한 노동자들이 하루 12시간에서 16시간의 장시간 노동에 시달리고 임금의 90%를 북한 정권에 빼앗긴다는 사실도 담았습니다. 북한 정권은 이런 방식으로 연간 수억 달러의 수익을 올렸다고 보고서는 밝혔습니다. 국무부는 북한과 더불어 중국, 러시아, 시리아, 베네수엘라 등을 올해 인신매매 최하위 등급 국가로 분류했습니다. 폼페이오 장관은 이번 보고서를 통해 미국이 메시지를 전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Sanctions and contracts billions and billions of dollars in this trade, and they have a lot of it.
And the message that flows with it is very clear. If you don't stand up to trafficking, America will stand up to you.
VOA 뉴스 박승혁입니다.
토마스 오헤아 퀸타나 유엔 북한인권특별보고관은 북한 당국이 탈북자들을 고문하는 등 인권 실태가 여전히 열악하다고 밝혔습니다. 퀸타나 보고관은 21일 서울에서 기자회견을 통해 북한 당국은 중국 국경을 넘나드는 사람들을 범죄자로 취급한다면서 특히 한국으로 망명을 시도하거나 기독교 단체의 도움을 받은 경우에는 정치범 수용소에 수감되는 등 가혹한 처벌을 받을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퀸타나 보고관은 또 최근 중국이 북한 당국과 협조해 탈북자 단속을 강화하고 있다는 정보가 있다면서 중국에서 체포된 탈북자들의 북송 금지를 촉구했습니다. 퀸타나 보고관은 이와 함께 북한의 식량난 해결이 시급하다면서 현재 북한의 사정은 기후 조건과 양분이 부족한 토양, 그리고 대북 제재의 부작용이 불안정성을 가중시키는 요인이 됐다면서도 식량 부족의 책임은 북한 정권에 있다고 말했습니다. 미 재무부가 최근 러시아 금융기관을 대북 제재 명단에 추가한 것은 기존 제재를 이행하는 차원으로 미북 대화에 별다른 영향을 끼치지 않을 것이라는 전망이 제기됐습니다. 스콧 스나이더 미 외교협회 선임연구원은 20일 VOA에 트럼프 대통령이 제재에 대한 입장을 바꿨는지 여부와 상관없이 제재는 기본적으로 이행을 위해 존재한다는 사실을 알아야 하며 이번 사안도 그런 측면에서 해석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지난 3월 트럼프 대통령의 추가 제재 철회 발언이 제재 관련 부서의 이행 업무까지 막은 건 아니라며 재무부의 입장에서는 제재가 해제되기 전까지는 제재 이행과 단속을 비핵화 협상 과정의 일부로 인식하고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윌리엄 브라운 미 조지타운 대학 교수도 이번 조치가 새로운 제재 부과가 아닌 기존 제재에 대한 이행 차원이라며 미북 대화 재개에 별다른 영향을 끼치지 않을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이상으로 VOA 모닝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